좋습니다. 34번도 조금 어려웠습니다. 34번도 한번 가볼게요. 자, 보세요. 빈칸부터 한번 읽어볼게. 그러나요. 그러나 이 비판이죠. 위에 비판이 나왔나 봐. 이 비판은 또한 놓치고 있대. 뭐를? 어떤 그 요점을. 됐습니까? 이때 that은 동격 that이야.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올 거야. 자, 봐봐. phenomenon 현상이죠. 뭐의 현상이야? ordinary. 평범한 셀러브리티. 원래 셀러브리티 하면 셀럽이라고 하잖아. 그냥 유명인이라고 보시면 돼. 됐습니까? 그러니까 ordinary 그냥 normal한 거야. 평범한 보통의 어떤 유명인의 현상은 빈칸이래요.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결국 뭐 앞에서 뭐 놓쳤다 이런 얘기 나오지만 결국 우리가 찾아야 될 건 뭐냐면 ordinary. 평범한 한 유명인 현상. 이 뭔지를 찾는 게 이 글의 핵심이야. 알겠죠? 오케이. 평범한 유명인의 현상이 뭔지. 가볼게요. 자, 보세요. While부터 처음에 호흡을 굉장히 여기까지 길게 뺀 거 보이시죠? 자, 봐. While은 이렇게 문두에 나오면 거의 뭐뭐일지라도야. 소셜미디어의 집중이 잠재적으로 뭐라고? 하나의 도구래. 뭐를 어떤 도구냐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도구라고. 이때 end는 목적, 목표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뭔가 purpose 이 느낌으로 바꿔 적을 수는 있어요. 알겠죠? 뭐처럼? 엘리트 유명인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막 진짜 TV에 나오는 유재석이나 막 되게 유명한 사람들 있잖아. 하여튼 얘네들처럼 어떤 목적을 달성하는 도구일지라도 이거지. 자, 봐. Some 몇몇의 컨텐츠 크리에이터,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 뭐 이런 사람들 알겠죠? 아니면 뭐 어디 인터넷 하는 한 사람들 있잖아, 맞지? 이 사람들은 바란대요. 뭐를 바라냐면 잘 봐. 아래에서 나왔던 단어 보이시죠? 평범한 명성을 원한대. 사회적인 어떤 목적으로서 그 자체, 맞지? 그 자체의 사회적인 목적으로서 그냥 평범한 걸 바란다고 얘네들은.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글에서 지금 약간 좀 두 가지로 계속 양상이 나타나거든. 여기서 엘리트 셀럽, 그 다음에 컨텐츠 크리에이터, 그냥 평범한 이러한 조금 유명한 사람들, 이렇게 지금 두 명으로 나눠져 선생님이 A, B로 이렇게 잡고 갈 겁니다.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아래 정리해보면 결국에는 우리가 저기 while이잖아. While에서 중요한 초점은 요 뒷부분이 될 거예요. 됐죠? 오케이. 당연히 뒤에가 더 중요하겠지. 그래서 지금 우리가 흔히 아는 크리에이터 더는 뭐를 원하냐면 그냥 평범한 어떤 명성.
이거를 뭐 한다고요? 바란다고요. Desire. 됐습니까? 오케이. 가볼게. 잘 봐봐. Not unlike. 다르지 않대요. 좀 어렵지, 말이. 그러니까 not이랑 un이랑 없으면 돼. 알겠지? 뭐처럼? TV쇼, 리얼리티 TV쇼, TV 텔레비전의 스타처럼. 그러니까 위에 말로 따지면 진짜 우리가 흔히 아는 막 유재석 같은 이 사람들처럼 소셜 미디어의 이 셀럽들, 유명인들 있죠. 이 유명인들, 그러니까 B분. 얘네들이 종종 비판을 받아. 뭐에 대해서 비판받냐면, 야, not having skill. 야, 너 스킬도 안 가지고 있어? 그리고 재능도 안 가지고 있어? 근데 뭐랑 연관된 거냐면 associate with, 뭐랑 연관된 거야? 그렇지. 전통적인 그 어떤 엘리트 셀럽. 즉 위에 말로 따지면 A. 야, 전통적이고 진짜 엘리트만이 가질 수 있는 그 유명 인사 맞지? 이런 애들과 관련된 이러한 재능 그리고 스킬 같은 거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비판을 가끔 받는다고. 맞지? Such as, 예를 들어서 뭐와 같은 거예요? 그렇지. 연기하는 거나 아니면 노래 부르는 거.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지금 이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잠깐만. 크리에이터라고 적었나요? 아까? 크리에이터. 더가 지금 뭐라고요? 비판을 받고 있어. 됐습니까? 그래서 뭐 연기도 떨어져, 노래도 떨어져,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되죠? 계속 가볼게. 자, 봐봐. 이러한 비판은 하이라이트, 강조합니다. 뭐를 강조하냐면 사실을 강조한대. 근데 이 사실은 어떤 사실이냐면 동격 that이죠. 뒤에 무슨 문장? 완벽한 문장이 나올 거야. 자, 봐. 이 디지털 컨텐츠 크리에이터 누구예요? B잖아, B. 이 B가 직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어디에 직면해요? 진정한 장벽. 어떤 장벽이에요? Crossing. 여기에서 전치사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셔야 돼. 그래서 동명사 쓴 거야. 알겠지? 오케이. 자, 봐. 건너가는 거야. Sphere 하면은 area야. 영역으로. 어떤 영역으로? 엘리트 셀럽으로. 그러니까 즉 어디로 넘어가는 거야? A로. A의 영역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에 뭔가 장벽에 직면하는 거라고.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네가 지금 뭔가 진짜 엘리트 유명인 인으로 넘어가 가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됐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어렵지 않죠? 계속 가볼게. 그러면 얘네가 이렇게 막 비판을 받고 얘네는 잘 생각을 해보면 근데 위에 얘네는 평범한 명성을 원했어. 이랬지. 근데 이렇게 너 뭔가 막 노래도 막 진짜 막 우리가 흔히 막 TV에서 보는 막 진짜 박효신이라 이런 애들처럼 막 이렇게 노래는 못 불러. 근데 그런 걸로 막 욕을 먹는 거야, 지금. 이런 상황인 거야. 이해되죠? 그러나 이제 나온 거죠, 빈칸이. 이 비판은 놓치고 있는 거야. 뭐를? 요점을.
야, 그 평범한 유명인의 현상은 이거야. 그럼 위에 보고 사실은 찾기가 생각보다 쉽진 않죠. 알겠지? 그러니까 위에서 힌트라고 나온 건 뭐냐면 이 지금 이 B가 그냥 평범한 명성을 원해요. 이거밖에 없어. 맨 위에 나온 이 한 줄. 이 한 줄밖에 없어. 나머지는 다 욕먹는 거야. 이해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기 보고 푼다? 쉽지 않을 거야, 현실에선. 이 뒤에를 조금 잘 봐주셔야 돼. 이해되죠? 한번 가볼게. 자, 봐봐. 이 엘리트 유명인들이야. 맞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편하게 A로 계속 잡고 갔지. 이 사람들은 is symbolized, 상징화된다고. 뭐로? 메타포, 비유나 은유잖아. 그냥 은유로 가볼게. 은유로. 스타야. 스타의 어떤 은유로서 뭔가 상징화되어진다고. 여기 1번 잡아주셔야 돼. 그리고 특징화되어진대. 뭐로 특징화되어져요? 미스터리, 신비스럽고요. hierarchical, 뭐야? 뭔가 계급적인 어떤 계층적인 거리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렇잖아. 내가 일반인이야. 그럼 나랑 막 되게 유명한 유재석 같은 사람들은 나랑 막 거리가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잖아. 됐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associated, 뭔가 연관이 돼 있는 거야. 여기서 naturalized는 뭔가 타고난 어떤 특성 같은 거. 됐습니까? 아니면 질이라고 해도 돼. 알겠지? 그래서 어떤 탤런트나 어떤 계층 이런 거에 어떤 타고난 특성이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연관돼서 막 뭔가 거리감도 들고 막 이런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서 타고나니까 뭔가 innate, inborn. 좀 어려운 걸로 inherent. 요 정도는 아셔야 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냐면 엘리트, 유명인. 유명인은 무슨 얘기하고 있어? 뭔가 거리도 있어. 그리고 뭔가 신비야. 그리고 타고난 것 같아. 됐습니까? 지금 여기까지는 우리가 지금 빈칸에서 찾아야 될 평범한 유명인에 대해서 나오지 않았다고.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계속 가볼게. 자, 보세요. 자, 봐. 이제 나왔다. 평범한 유명인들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지금 B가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얘네들은 끌어당긴다고. 뭐를? 집중을. 뭐를 통해서? 그냥 regular, 보통의 frequent, 빈번한 상호작용을 하는 거야. 이해되죠? 누구랑? 다른 평범한 사람들이랑. 잘 봐봐. 지금 여러분이 위에랑 좀 잘 비교 대조하셔야 돼. 이해되죠? 그럼 지금 ordinary야. 이 평범한 그냥 유명인 들은 잘 생각해보면 위에랑 좀 달라. 상호작용도 많이 해. 평범한 사람들이랑. 됐습니까? 오케이. 계속 가볼게. 자, 봐봐. 그래서 평범한 명성을 달성하는 거야. 얘가 주어지. 뭐로서? 소셜미디어 그냥 유명 인사로서. 소셜미디어 유명 인사로서 그냥 평범한 명성을 달성하는 거. 그러니까 그냥 평범하게 달성하는 거. 여기 지금 to부정사로 바꿔 적을 수 있어. 이렇게 달성하는 거는 뭐와 같냐면 하는 거와 같아. Doing well. 잘하는 거야. 그냥 게임 정도를 잘하는 거와 비슷하다고. 아, 이게 거의 그냥 게임을 조금 어느 정도 잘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선생님, 왜요? Because 왜냐면 이 영역에서 이 영역에서는 잘 봐. 이 명성이라는 거. 잘 봐. fame 잘 보셔야 돼. 명성이라는 건 nothing more nor less than relative high scores. 잘 보세요. 잘 봐봐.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다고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다시 한번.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다고. 이해되지? 그러니까 딱 그 정도라고 그냥. 됐습니까? 그냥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점수를 갖고 있는 거라고. 어디? 집중하는 어떤 척도. 즉 관심 척도. 관심 척도에서 상대적으로 그냥 평범한 사람들보다 조금 높은 수준이야. 그리고 subscriber 뭐예요? 어떤? 구독자죠. 구독자의 어떤 측정 기준. 얘네들이 조금 높은 거야. 그리고 팔로워도 조금 많은 거야. like, 클릭수 이런 것도 조금 높은 거라고. 근데 이런 것들이 다 어디에요? 그렇지. 내장된 거죠. 어디에? 소셜 미디어 어플리케이션에 이거지. 맞지? 뭐 유튜브나 아니면은 뭐 이런 거 맞지? 뭐 인스타그램 여기에서 클릭수가 조금 높고 그냥 구독자 정도도 얘네도 그냥 상대적으로 좀 더 높은 것뿐인 거야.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뭐가? 명성이라는 게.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러니까 아래 보시면 유명인들은 그냥 뭐 한다고요? 상호작용도 많이 해. 그리고 게임을 좀 잘하는 것뿐이야. 그게 뭐냐면 그냥 잘 생각해보면 평범한 사람보다 그냥 조금 high한 거야. high한 스코어를 갖고 있는 거야. 이해되죠? 오케이? 뭐 예를 들어서 조회수 한 뭐 1만, 2만, 뭐 3만 이런 식으로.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래서 지금 여기에 들어가야 될 건 뭐가 결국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봐. 엘리트 유명인은 뭔가 거리가 있고 신비하고 타고난 거 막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맞지? 근데 ordinary는 뭐예요? 유명인은 그냥 뭐야? 그냥 그 자체로 그냥 상호작용도 많이 하고 그냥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 높은 정도야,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 좀 지워볼까? 1번. 자, 보세요. 지금 주어를 잘 보셔야 돼. 평범한 유명인들의 현상은 바뀌고 있습니다. 엘리트의 현상으로 바뀌고 있는 거야. 이때 that은 phenomenon으로 보셔야겠죠. 맞죠? 엘리트 유명 인사로 건너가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글로 건너가려면 맨날 욕먹고 그 난리 나잖아. 맞지? 오케이. 이거 아니라고. 2번. 얘네들은 사라지고 있어, 점차적으로. 아니지. 점차적으로 늘어나면 늘어나지. 뭐 늘어난다는 말은 없지만 하여튼 사라진다는 얘기 없어요. 2번. 오로지 집중해요. 재능과 이러한 클래스, 계층에 <laughs> 집착해. 얘네들은 막 나는 계층을 올라가야 돼 막 이렇게 생각해? 아니잖아. 자 봐. reconstruct. 재구성하는 거야. 재구성하고 있어. 뭐를? 명성의 의미를 이거지. 선생님, 명성의 의미를 재구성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잘 생각해봐. 아까 얘기했잖아. 이 유명인들은 뭐야? 뭔가 거리도 있고 뭔가 막 애들이랑 막 신비스러움도 있고 막 이랬잖아. 맞지? 근데 아까 여기서 그냥 평범한 명성을 달성하는 건 뭐라고요? 아, 그냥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하는 거야. 클릭수 좀 높고 그리고 애들이랑 상호작용도 많이 하고 그래서 명성이라는 그 의미 자체가 지금 재구성되고 있다라는 거야. 답 4번이죠.
됐습니까? 상호작용을 제한한다. 대중들이랑 오히려 상호작용하지 않았나요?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핵심은 우선은 이 첫 번째 줄은 좀 중요한 표현은 맞아요. 이 부분 특히 이 while 뒷부분 보이시죠? 여기 컨텐츠 크리에이터는 바랍니다. 그냥 평범한 명성을 바라는 거야. 사회적인 목적에서. 막 오지게 유명해지고 막 이런 게 아니라고. 이해되죠? 그런 다음에 비판받는다는 건 조금 건너뛰고 결국에는 지금 엘리트 요 부분, 요 부분이랑 그리고 요 부분이랑 이렇게 지금 비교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됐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상호작용을 원하고 있고 그리고 이 평범한 명성을 원하는 거 이것은 그냥 뭐다? 요 정도다. 상대적으로 높은 스코어. 이해되죠? 그러니까 명성의 어떤 그 의미가 지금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는 거야. 알겠죠? 요 정도로 표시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어요.